우리의 이번 수행평가 주제는 SDGs 중 양질의 교육이야. SDGs의 정의에 대해 정확히 알고 싶은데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 있을까?
내가 알고 있어. SDGs는 Sustainable Development Goals의 약자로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뜻해.
아, 나 솔직히 아직은 잘 모르겠어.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자면 유엔 지속가능발전 정상회의 2030 의제에 의하여 사람과 지구의 균형, 자유와 보편적 평화를 위해 2016년 합의된 국제적인 행동 계획을 말해.
그렇구나. SDGs의 정의도 정확히 알았겠다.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해보자.
방금 인터넷 검색으로 자료를 찾았어. 양질의 교육 분야는 양질의 배움, 양질의 환경, 양질의 자료, 양질의 교육과정, 양질의 산출물 5가지로 구성되어 있어.
생각보다 많은 분야가 있구나.
교육 현황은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형태의 문제를 띠고 있어. 현재 2억 6,500만 명 이상의 아동이 학교를 중퇴했고, 그들 중 22%는 고작 초등학생밖에 안 되는 나이래. 학교에 다니는 아동들조차 읽기와 계산 등 기본적인 능력이 부족한 경우지.
예를 들어 개발도상국의 초등학교 입학률은 91%에 달했지만 5,700만 명은 여전히 미취학 아동이라고 해. 이러한 미취학 아동들은 절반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 살고 있어. 이 지역은 국제 개발 관점에서 보면 세계에서 가장 발전이 되지 않은 낙후된 지역이야.
또 초등학교 나이의 미취학 아동 중 약 50%가 분쟁의 영향을 받는 지역에 살고 있어. 계속할수록 양질의 교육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
혹시 양질의 교육 부족 원인이 뭐라고 생각해?
훈련된 교사의 부족과 빈약한 학교 시설, 농촌 아이들의 상대적으로 부족한 기회가 문제가 아닐까?
또 국가 간의 분쟁의 영향도 있어. 지금까지 양질의 교육이 부족한 전 세계적 상황과 발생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마지막으로 이야기해보자.
가난한 가정의 아이들에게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교육 장학금, 교사 연수 워크숍, 학교 건축과 수질 개선, 학교 전기 설비 등의 투자가 필요해.
그리고 사회적 차별을 없애는 것과 재능을 기부하는 것도 있어.
다들 자료조사하느라 수고 많았어. 분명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올 수 있을 거야.